앞으로 step up. 얘네 못 잡고 가고 있어 지금, 그죠? 우리 만나러 가고 있어. 앞으로 와.
그런 것 같아요.
인큐메 선두.
달리기 들어야 되나?
아, 우리 블랍이지?
아, 블럭 앞에 있어.
있다.
바로 앞에 있어 어차피.
아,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지금 catch 가봐. 그냥 inside 박을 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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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계속 와.
아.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와. Engage three, two, one. 그냥 멀리서 박아. 괜찮아, 박아, 박아, 박아.
딜, 딜,
와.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디펜 준비해.
딜, 딜, 딜.
지금 디펜 준비해.
디펜스, 디펜스, 디펜스.
머리 눌러, 여러분. 머리 눌러, 머리 눌러. 병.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heal up. 지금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먼저야. 앞으로 step up. 우리가 먼저야. 왕치 제키 돌려, 제키 돌려, 제키 돌려, 제키 돌려. 괜찮아, 지금 가.
콜 몇 초?
계속 가. 앞으로 와. Step up. 계속 해.
얘네 지금 가야 돼요. bedrock 빠졌어요. 콜 몇 초?
네, 지금 전부 다 신발. 와. 신발 와, 신발 와, 신발 와, 신발 와.
캐치할게요.
Catch. Bedrock, bedrock, 여러분, bedrock, bedrock 죽입니다.
아, 너무 멀다.
Engage three, two, one. Deal. Bedrock한테 deal. Bedrock한테 deal. 우리 진정 눌렀고, bedrock만 죽여놔. 그리고 빠져. 여러분, 쟤네, 쟤네가 먼저 올까?
Bedrock 다운, bedrock 다운, bedrock 다운.
빠져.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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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근데 빠, 빠지는데? 빠지는데?
빠져. 일단 빠져.
뒤로, 픽말.
우리 들어가면 죽, 초코 들어가면 죽어요.
응.
진정 있는 분 한번 눌러봐요. <clears throat> 있어?
뒤에, 뒤에 frozen.
아무나?
아, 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 우리 도와주는 사람들이야?
잠깐만. 예, 예, 도와줄 거예요.
일단 쭉 빠져. 일단 쭉 빠져.
때리지 마세요.
일단 쭉 빠져. 목 좀 풀어봐. 어글 풀어. 앞으로. 다시 step up. 와요, 와.
진정으로 좀 바꿀게요. 앞으로, 앞, 앞으로.
앞으로 와요.
뒤로 가지 마세요.
재킷 있나요?
앞으로 와. 계속 와.
오 초.
계속 와. 여러분, 병사똥 눌러. 생존기잖아. 와요, 와. 계속 와. 진정 하나 쓰고 넘어갈 거야. 앞으로 와. 계속 와요. 계속 와. 내가 진정 풀게. 병사뚝 있잖아, 여러분. 병사뚝 있잖아. 생존기 눌러. 와서. 생존기 눌러. 생존기, 생존기, 생존기.
빠져. 디디디디디디디. 나이스.
그리고 넘어와. 넘어와. Catch. 넘어와. Catch. 카운터 three, two, one. 닿는 대로 다 deal. 다 deal 박아. 딜러분들 넘어서 deal 박아.
아, 이거.
오케이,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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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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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딸피 먼저 잡아. 여러분. 딸피 먼저 잡아. Blazing 같은 애 딸피, 딸피. 딸피 먼저 잡아. 얘네가 먼저 와. 왕실 제키 돌려. 지금 생존기 물량 먹을 준비해, 지금. 공합 보이는 순간 뭐, 물량 먹어. 여기 몰아놔, 몰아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큐떡. Inside 큐떡.
쟤네가 call 먼저요. 쟤네가 call 먼저예요.
네, 쟤네가 먼저 와. 쟤네가 먼저 와.
음. 얘네 call 돌았어.
앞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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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 얘네 갈렸다.
얘네 engage 빼자. 바로 카운터 할 거야. 바로 카운터.
Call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펜, 디펜, 디펜. 카운터. West. Engage three, two, one. Inside. Inside 박아. 그냥 이거 하나 죽여. 탱커 죽여. 오케이.
Nice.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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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지금 진정 potion 있는 분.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이거 큐더블로 죽여요. 큐더블로 죽여.
진영 쳤다.
Healer. 큐더블 죽여. 큐더블 죽여. 어차피 쟤네 많이 못 빠져나가. 오케이, 따라가. 이제 따라가. 괜찮아.
따라갈게요.
지금 따라가. 지금 따라가.
한번 묶어요. 하나 묶어.
지금 따라가. 오케이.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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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이 날려도 돼, 여러분.
디펜 진정 하나 있어.
랜덤, 랜덤이 날려도 돼. 그냥 덮어. 계속 다, 계속 덮어가.
앞에 heal 한번 떨굴 수 있어요? 인큐메한테 heal up 한 번만.
오케이, 얘네 죽었고.
진정 한번 썼고.
계속 와요. 계속 와. Step up. 계속 heal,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지금 신발 있는 분들 다 신발 쓰고 넘어와봐.
앞에 heal up 해줘야 돼요.
이거 catch 한 번만 더 해봐. <clears throat> Deal 박는다, 얘네.
잠시만요. 불벽, 불벽 때문에,
얘 다 묶어놨어, 다
오케이,
불벽 때문에.
묶어놨어.
engage three.
앞에.
오케이, 오케이.
도착하면 two. 와, 일단 와서 deal을 다 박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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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도착해서 deal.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오케이, nice.
Nice.
Nice. 진정으로 한번 풀게요.
앞에 애쉬.
얘까지 묶어놨고.
야, 이거 마무리 잡아, 이거.
어, 애쉬 끝.
저건 잡을 듯? 못 살 것 같아요. 천천히 가세요.
네. 목 따고 바로 looting하고 이거 나는 뭐 먹을 좀 잡을게요.
이, 이거 잡, 잡아주시죠.
이거 우왕좌왕 주변에 애드 내지 말고 왕관 쪽으로 와봐요, 여러분.
예. 음.
왕관 쪽으로 와봐. 이거 그래야 뭐
왕관으로,
디펜
먹을 잡아주지.
왕관으로.
진정 하나 남았어요.
네.
디펜.
왕관으로 왕관으로 뭉쳐요. 왕관으로 와 다.
뒤에부, 뒤에부터 살리고 오죠. 피그님부터.
네. 와요 와. 넘어가 넘어가 이제.
진정 있어요, 진정 있어요.
저 한번 누를게요.
이거 이거 두 마리만 잡고 looting looting 빨리 해놓고 넘어갈게요.
네. 어,
다시 여기 이쪽 안 오게.
제가 살리고 올게요.
아니.
아, 그 상대 상대 전투 다운 있어요?
가나?